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부장입니다. 구독하시고 다양한 경매 물건 빠르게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경매 물건은 마포구 대흥동 마포자이 2차입니다. 대흥역 역세권의 브랜드 아파트인데요. 감정가 대비 유찰되면서 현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. 평수는 33평, 감정가격은 16억 5천만 원입니다. 우리 경매 물건은 25층 중 17층입니다. 시세 및 매물을 잘 분석해서 적정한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. 마포자이 2차는 총 6개 동 558세대, 주차는 가구당 1.3대입니다. 우리 경매 호수는 거실과 방이 동남향으로 로얄층에 향 또한 우수합니다. 단지 인근으로 용강초등학교와 숭문중고등학교가 입지하며 6호선 대흥역이 초역세권으로 생활 인프라가 우수합니다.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, 골프 연습장 등이 소재합니다. 입주민들의 편리한 사용 혜택 얻으시면 되겠습니다. 내부 이용 상태는 거실, 주방, 방 3개, 욕실 2개입니다. 거실과 방이 동남향을 마주하고 있어서 겨울 난방비 절감에도 효과적입니다. 등기부 등본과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현장은 폐문부재입니다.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. 초역세권의 브랜드 아파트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정식 의뢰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. 마포구 대흥동 마포자이 2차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